최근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포케이 해상도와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동시 지원하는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오디세이 네오 지팔을 국내 시장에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의 초격차 기술이 집약된 이 제품의 출시로 게임 업계가 벌써부터 들썩거리고 있는데요. 오디세이 네오 지팔은 삼십이형 크기의 포케이 해상도와 천알 곡률 커브드 디자인으로 오디세이 네오 지구와 동일하게 퀀텀 미니 엘이디를 적용했습니다. 특히 신제품은 gray to gray 기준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갖춰 세계에서 가장 빠른 포케이 해상도 gaming 모니터로 평가받으며 올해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gaming 부문 최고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엘이디 대비 사십분의 일로 슬림해진 퀀텀 미니 엘이디를 광원으로 사용하고 삼성의 독자적 화질 제어 기술인 퀀텀 매트릭스와 최대 밝기 이천 니트를 지원하는 퀀텀 에이치디알 이천을 탑재했습니다. 또한 화면 밝기를 사천구십육 단계로 제어해 업계 최고 수준인 백만 대 일의 고정 명암비를 지원하고 local dimming zone을 통해 더 세밀하고 완벽한 블랙 디테일을 구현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오디세이 네오 지팔은 에이엠디 프리싱크 프리미엄 프로를 지원해 고사양 게임을 할 때 피씨와 모니터 간 통신 문제로 화면이 끊기는 tearing 현상을 줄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보기술 기기를 모니터와 연결하거나 전원을 켰을 때 자동으로 인식해 전환하는 Auto Source Switch Plus 등 gaming 관련 편의 기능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글로벌 안전인증 전문 기업인 유엘의 눈부심 방지 검증을 받은 매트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주변광에 대한 영향 없이 몰입감 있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높낮이 조절, 상하각도 조절, 좌우 회전, 화면 가로 세로 전환, 벽걸이 지원 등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디세이 네오 지팔뿐만 아니라 오디세이 네오 지칠 모델을 함께 출시해 최고 사양 gaming 모니터인 오디세이 네오 라인업을 강화했습니다. 오디세이 네오 지칠은 삼십이형 크기로 포케이 해상도, 퀀텀 미니 엘이디와 퀀텀 매트릭스, 천알 곡률의 커브드 디스플레이, 지티지 기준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등 gaming 최고급 사양을 대거 지원합니다. 시장조사업체 아이디씨는 게임용 피씨 하드웨어 중 특히 모니터 수요가 높고 성장 가능성이 크다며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게임용 모니터 출하량은 지난해 두 배에 가까운 이천육백사십만 대가량으로 늘어나고 평균 단가는 삼백구 달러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의 세계 최고의 기술이 집약된 게임용 모니터의 출시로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